여, 여가 제일 큰 데인데 여가 동쑤언 시장이란데요. 예. 예, 안엔 닫은 느낌이네요. 여기 밖에 어디로 보실 거예요? 예, 가보시죠. 그래도 저번에 어, 여기저기 잘 돌아다니셨네요. 동쑤언 시장도 오고.
앞에 가서 네가 먼저 가. 내가 보고 마음에 드는 데 고를까?
야, 저 뭔데 저기 애플을 팔어? 애플 짭이겠죠?
한번 보고 갈까?
한번 물어나 볼래요?
전화, 잠깐만. 그럼 네가 물어봐.
뭐 어머니가 저거 계산기 들이밀어요. Excuse me. How much? 어머니가 계산기 해봐요. 아, 저기 보여주네요.
이만 원?
네.
Very good đấy. Five color.
짭은 짭이다. 이게 이만 원이 절대 아닌데.
샘플 이게 써볼 수 있어. 이렇게 샘플.
Ờ, test gì? Nghe thử không? Ờ, phone phone phone.
폰 달래.
Ờ.